네, 여기는 거창 휴게소 우동 한 그릇.
그럼
네, 저기 보이는 하트 그림.
여행 이어서 뭐해 한번 해야지. <laughs>
<laughs> 여기는 구천동. 자, 저 위에 덕유산 향적봉을 향하여 눈꽃 산행 핫도. 오랜만에 밟아보는 눈 보도독 보도독.
형님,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이게. 야,
네.
행복합니다. 근데 제가 출입하겠습니다.
네, 지금 조회수를 위해서 지금 <laughs> 자, 계곡의 물소리 좋죠. 오랜만에 차본 아이젠. 네, 빙벽 고드름.
엔진 좀 잘라가지고 문짝 4개하고 앞뒤 범퍼하고.
송어에
옛날에 있었는데 운영.
물컵 소주. 먹어봐요.
아, 쫄깃쫄깃하다.
송어회를 거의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.
아, 맛있네.
네, 송어회에다가 장아찌. 요 장아찌가 상당히 맛있습니다. 그리고 요 김치, 전라도 김치 딱 해가지고
굉장히 괜찮지?
송어 매운탕, 송어 껍데기. 진짜 맛있어요. 기름기도 되게 많고.
맛있네.
아, 이제 밥 먹고 이제 운치 있게 커피 마시자 해서 나왔더니만
멍멍이 형님, 멍멍이.
화장실 앞에서 <laughs> 멍멍이 안녕 안녕. 되게 뭐 기분 나쁜 것 같아요. 제 흐르는 물 멋지죠? 자, 여기는 백련사. 네, 백련사를 뒤로 하고 이제부터는 산길로 올라갑니다. 향적봉을 향하여 2.5km 1시간 반 정도.
눈꽃 너무 멋지네요. 겨울나라의 앨리스가 된 기분. 이제 향적봉 대피소 100m 전. 지금 소주랑 무게 때문에 짜증난 <laughs> 큰스님 지금 짜증 이빠이 났습니다. 지금 그동안 10년 동안 닦은 불공이 지금 오늘 <laughs> 다 무너지고 있습니다. 향적봉 대피소 다 왔습니다. 사람들 바글바글. 안녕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좋습니다 이제.
젓가락 빨리 찾아라. 너 물 준비해라 빨리.
저기 하나 여기 하나 이래도 되고.
네, 띵기라 빨리 뚜기하고 젓가락 물 준비해라 빨리.
내일 아침에 또 먹고
아, 고기 일단 먹고 나도 봐.
고기 진짜 많다.
오늘 양껏 뭐야 양껏. 그리고 혹시나 우리처럼 또 저기 종주하다가 실신해서 오시는 분들 있으면 좀 주고. 우리 그때 너무 고마웠잖아 그때.
기억나요? 그때 종주하고 죽으려고 했는데 사장님 방내 주셔갖고 우리 그때 위에서 다 잤던 7명 있는데
기억이 안 날 수가 없지.
그 12명이 저희예요. 아니 사장님 그래. 그때 너무 감사해가지고 저희가 보답은 못하고 그래요. 조그맣게요. 사모님하고 받아주세요.
아니 근데 사장님이 진짜 똑바로.
그때 그 언니 기억나죠? 사장님이 따뜻한 물 막 먹이고.
어.
많이 주셔도 돼요?
이 후라이팬 비싼 거라.
응, 알았어요. 알았다고.
이걸로 동영 띄워.
난 찍어주지.
이걸로 지금 이걸로.
내 걸로 나는 이걸로 찍어야지.
한 개 다시 빌려줘. 알겠습니다. 아이고 씨. 아니 이 앱이 틀리긴 틀리네.
기술력이 발달.
주름이 한 개 더 쏘지네.
오빠, 얼굴 좀 작게 찍어. 사진의 반이 얼굴이잖아. 진짜.
지금 시간 7시. 눈이 내리고 있네요. 네, 여기가 향적봉 정상석입니다.
사진 한번 찍을까?
자, <clears throat> 지금 이제 해가 살살 뜨기 시작합니다. 자, 모닝라면.
아, 굉장합니다.
눈꽃을 보면서 이 먹는 라면 최고죠. 겨울 연가에 나오는 연사마 <clears throat> 연스님입니다.
크리스마스 화이팅! 산그림 화이팅!
메리 크리스마스 한번 해줘요.
메리 크리스마스!
지금 향적봉에서 출발해서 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.
아, 근데 너무 다 보이는 거 싫은데.
알았어요. 그러니까 얼마 가려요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근데 어떻게 알아봤어요?
야, 오랜만이네.
난
아니, 그, 김가민 가는 데 다 보이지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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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제 백련사에 도착. 짜자잔.
봐봐, 한거 봐봐.
한방눈, 눈꽃송이, 하얀 꽃송이.
맛있나?
필수인데.
선지네, 선지 아예.
어.